저는 한강버스가 저는 대중교통수단으로 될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속도입니다. 속도. 속도가 대중교통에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문제 아닙니까? 그래서 마곡에서 잠실까지 9호선 타면 1시간 가는 것을 한강버스 타면 127분이 걸리는 거예요. 속도에서 이미 대중교통이 될 수 없음이 입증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날씨 보겠습니다. 대중교통이라 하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폭풍이 몰아치나 한파가 몰아치나 얼어붙으나 움직이는 게 대중교통이에요. 버스도 그렇고 지하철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한강버스는 비가 오면 멈추고 눈이 와도 멈추고 폭설이 와도 멈추고 강이 얼어도 멈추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비가
최소한 제가 서울시 작년 한 해 제 질의 시간이에요.
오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작년 한 해 서울 호우주의보 발효일수가 34일, 한파주의보 발효일수가 23일, 그리고 한강시계 1km 미만이었다는 날이 3일이에요. 이렇게 합치면 거의 60일이에요. 그런데 17일 날 운항식 하셨죠? 그때 예고 없던 폭우가 쏟아졌잖아요. 우리나라의 서울의 기후가 그런 겁니다. 작년에 이런 통계보다 더 많은 악천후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안 맞는다는 겁니다. 그럼 접근성 볼까요?
많이 잘못 알고 계십니다.
접근성 볼게요. 대중교통이 아주 중요한 문제. 압구정 선착장에서 지하철역까지 22분 도보로, 그리고 망원 선착장에서 27분 걸립니다. 그러니까 접근성도 이게 따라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중교통수단이 아니고 차라리 유람선으로 해서 했으면 그래도 설득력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대중교통수단이라고 하셨잖아요. 이미 대중교통수단 이런 기후적 환경 그리고 접근성 때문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시장님이 대중교통수단이라고 우기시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서울시와 한강버스 간 체결한 한강버스 운영사업 협약서 제13조는 재정지원에 관해 규정하고 있어요. 거기 1항을 보시면 서울시는 수상 대중교통수단인 한강버스의 공공성 확보를 위하여 사업자의 운항 결손액에 관하여 사업자에게 보조금을 지급할 수 있다. 대중교통이어야 보조금을 지급할 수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이라고 우기시는 거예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아니죠. 나중에 보십시오. 어떻게 되는지. 수상 택시가 얼마나 멋있게 출발했어요. 영화처럼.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꿈을 줬잖아요. 창대하게. 하지만 결과가 어떻습니까?
지금 이미
멈춰섰잖아요. 등치 큰 수상 택시인 거예요. 한강버스가.
흑자가 나고 있습니다.
무슨 숫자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운영비가 200억, 연간 200억.
부대시설에서
그리고 하루 매일매일 6,000명 이상 탄다고 했을 때 50억 수입.
영업이 매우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150억은 어떻게 벌 겁니까? 광고? 그것도 잘 돼야 광고가 붙는 거예요.
지금 광고가
지금 수상택시에서 남은 게 뭐, 치킨집은 남아있어요. 수상택시 망했잖아요.
줄을 서고 있습니다.
그 결과를 그래서 제가 제안을 드릴게요. 그렇게 자신이 있다면 내년 지방선거 앞두고 주민투표하십시오. 저는 그걸 제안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거에 논란이 너무 커요. 물 먹는 이거 돈 먹는 하마다, 세금 먹는, 혈세 먹는 하마다, 이런 논란이 있고 시장님은 자신만만해 하기 때문에 주민투표할 것을 저는 적극적으로 제안드립니다. 그리고 존경하는 정주영 회장께서 사업을 하실 때 사업계획서를 들고 오면 늘 하시던 말씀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시죠? 야, 네 돈이면 그렇게 막 쓰겠니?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해요. 저는 이 말을 시장님께 오늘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사업은 그렇게 무리하게 그 재정 설계가 돼 있지 않습니다. 의원님 걱정해 주신 건 굉장히 고맙고요. 한 1, 2년 운행을 해보면 이 사업이 어떻게 수익 구조가 짜여 있는지 실감하게 되실 겁니다.
네.